헬로키티의 매력 발산, 헬로키티 눈집게로 귀여움 극대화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바니랜드에 헬로키티 눈집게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헬로키티 캐릭터라서 아이들이 정말 좋아할 것 같고 모양도 다양하게 만들 수 있어서 눈놀이 할 때 완전 필수템. 세 살부터 사용할 수 있으니까 어린이들이 안전하게 사용 가능하고 혼합 색상이라 더욱 귀여운 느낌이 듦. 눈사람 만들 때 이거 하나면 끝나겠는데 너무 귀여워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재미존에 미니오리 눈집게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오리 모양의 귀여운 눈뭉치를 만들 수 있는 건데 이거 진짜 대박임. 손에 쏙 들어오는 크기로 아이들 손에도 딱 맞고 놀면서 손시림 걱정 덜어줘서 완전 유용함. 다섯 개 앱이라 친구랑 함께 놀기에도 좋고 눈 오는 날이면 꼭 필요할 필수템. 오리 모양의 눈뭉치로 겨울을 더 신나게 즐길 수 있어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바니랜드 잔망루피 눈집게가 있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일단 구성이 간단해서 좋고 삼 세 이상이면 누구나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마음에 듦. 눈 위에 루피 얼굴을 찍어내는 이 독특한 디자인 이거 진짜 귀엽네. 혼합 색상이라 눈밭에서 확실히 눈에 띄고 겨울철 놀이용으로 딱임. 무게도 가벼워서 아이들이 손쉽게 들고 놀 수 있는 점이 완전 개이득. 겨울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주는 눈집게라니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